C&C3 타이베리움워 스팀 버전에서 온라인을 해보겠습니다. 케인의 분노와 차이는 별로 없고 C&C 온라인 계정이 이미 있으신 분은 앞부분은 생략해도 됩니다. 구글에서 C&C 온라인을 검색해주세요. 네, 메뉴에 C&C 온라인 넷이라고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위에 register라는 걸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화면이 뜨는데요. 저는 사용자 이름은 닉네임입니다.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이메일도 적어주세요. 비밀번호도 두 번씩 적으시면 됩니다. 이제 아래쪽에 있는 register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이제 이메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전 중요 편지함이 있네요. 네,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계정이 활성화됐고요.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서버 닉네임도 정해야 되네요. 네, 뭐 비슷하게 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create를 누르시면 됩니다. 서버 계정이 만들어졌습니다. 타이베리움하고 케인의 분노는 이제 로그인을 닉네임 하니까 레드스토 샘플을 해야겠죠. 그리고 로그인 이메일은 이거는 제넌하고 제로하고 Red Alert 3를 할 경우에 이메일을 쓰는 것 같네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C&C 온라인 사이트에서 런처를 다운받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다운로드를 클릭하시고 온라인 런처를 다운받겠습니다. 아무 폴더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바이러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계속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체크하시고 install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설치가 끝났으면 Finish 누르면 됩니다. 네, 이제 바탕화면에 바로가기가 생성되었을 겁니다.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Hook라는 걸 클릭하시고 C&C3, 케인의 분노, Red Alert 3를 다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종료를 하시면 됩니다. 스팀을 실행하시고 C&C3 타이베리움워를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누르면 됩니다. C&C 온라인 런처가 뜨는데 여기서 CNC3를 누르시면 됩니다. 메인 화면에서 멀티플레이 온라인을 누르시고 C&C 온라인 사이트에서 가입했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적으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custom match를 누르면 됩니다. 네, 케인의 분노와는 달리 방이 없네요. 사람도 거의 없고. 일단 나가겠습니다. C&C 온라인 런처를 닫으시면은 네, 게임이 종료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